전철 타러 가는 중. 부산 도착했어요. 부산에 도착했어요. 방금 뭐지? 뭐야, 부산은 계단이 좀 많은 동네네요. 너무 힘들어요 지금. 유진 씨, 지금 소감이 어때요? <laughs> 좋을 것 같답니다. 드디어 나왔다. 아, 나 너무 힘들어. 쉬, 쉬었다 가신다고요? 아야, 다 왔어. 앞으로는 부산 말고 홍대에서 만나는 걸로 해요. 아, 다 왔어, 뭐야? 우리는 <laughs> 드디어! 뭐야, 눌렀어? 아, 우리 에어비앤비를 했어요. 유진 울어? 유진 울어? 너무 힘들어 지금. 따라라라라 따라. 어머, 잠깐만. 미쳤다. 와, 이거 보세요. <laughs> 와, 개쩔어. 와, 바나나! 감상. 좋아, 좋아. 어, 너무 예쁘다. 어. 야, 지금 너무 진짜 대박이다. 어, 대박이에요. 가자, 가자. 어떡해, 너무 예쁘다. 와, 진짜 진짜 예쁘다. 우와, 야, 이거, 이거. 와, 너무 예뻐. 너무 예뻐. 음, 사진 너무 잘 나오는데? 마음에 드네요. 자, 우리 지금 뭐 하고 있죠? 저희 지금 해성막창 기다려야 돼가지고 그동안 뭐 시장을 구경하러 갈 거거든요. 어, 시장, 해운대 시장. 근데 이쪽으로 가는지 모르겠어요. 여기로 가면 있는 것 같아. 네. 나 그때도 갔다. 오케이. 자, 컷! 야, 뭐가 맛있어? 어, 너무 다 맛있겠다. 크림치즈 이거 미쳤다. 이거 진짜 와, 미친 개 맛있겠다. 와. 와. 와, 야, 그냥 오늘 우리가 먹을 걸 사자. 지금 먹어? 아, 부메랑인 줄? 빵! 어, 빵이요, 빵. 먹는 것까지요. 어, 맛있겠네요. 자, 마스크 내리세요. 한 입에 먹어봐. 어. 이걸 왜 못 먹어? 우후! 물 어떡해. 어. 야, 떨어져, 떨어져! 떨어져, 떨어져. 야, 먹어봐. 어, 잘 먹는다. 어, 야, 떨어지네. 야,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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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음, 맛있어? 맛은 어때요? 지금 조명 너무 좋고요. 지금 리액션 지금. <laughs>
맛있어!
아, 진짜 개웃겨. 비제이 하셔도 되겠네요. 먹방. 괜찮아요? 닭똥집 맛있다, 그쵸? <laughs> 아, 어떡해.
이거 내가 첫, 첫 개여가지고.
아직까지 한 끼도 못 먹었어요. 노느라고.
맛있어.
맛있어?
빨리 먹어봐.
<laughs> 음, 너무 예뻐.
어, 자, 제가 한번 슈크림빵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음.
음! 음, 야, 맛있다. 맞아. 근데 좀 질질 흐르네.
음, 진짜. 왕크니까 왕 맛있어.
왕크니까 왕 맛있어. 맑은 잔 해볼까? 야, 돌아. 돌아, 돌아, 돌아. 아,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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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 잘 도네. 뭐 어쩌라고? 뭐 어쩌라고? 반반전입니다. 길이. 야, 개느려. 한 잔 받으세요. 한 잔 받으세요. 제가 화사라서. 파도 소리가 들려, 유진아. 맥주. 분위기가 너무 좋네요. 아무도 없네요. 저, 저기.
좋은 아침.
유진아, 고마워. 너무 예쁘다. 와, 백만 불짜리 에어비앤비에. 아! 아직도 셀카 찍니? 도대체가. 집에 가고 싶긴 하니 너가? 집에 가고 싶긴 해? 어디 다른 데 가긴 할 거야? 도대체 그렇게 셀카만 찍다가 언제 갈 건데? 어? 지금 열두 시인데 아직도 못 나가는 게 말이 되냐고! 야, 나 때문에 그런 거 아니잖아. 이게 어디서? 자, 야, 다 챙겼지? 다 챙겼 끝, 끝, 끝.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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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셀카 보, 셀카 보, 셀카. 자, 저희는 다 챙긴 것 같고요. <laughs> 비제이 같네요. 자, 어, 아, 네. 바이바이. 컷! 먹겠습니다. 돼지국밥 맛있겠다. 와.
자, 우리는 해운대에서 택시를 타고 미포 카페에 왔어요. 저희는 저기 카페를 갈 거예요. <laughs> 자, 바다 보세요, 바다. 으, 개멋있어. 해운대는 여기고, 이렇게 이진이가 보이는. 저기가, 아니야, 저런 거 없었는데, 내 옛날에 왔었을 때? 모노레일 같은 거.